안녕하세요. 카터뷰 튜닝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. 삐까! 오늘은 쏘렌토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요, 이 차 우퍼, 앰프, 그리고 트위터까지 스피커 튜닝 해놨거든요. 음악 큐! 뿐만 아닙니다. ambient를 비노출로 해놨는데 너무 깔끔해. 근데 지금 대낮이라 이거 얼마나 예쁜지 모르죠? 차주분 찍어놓은 거 있으세요? 자, 스티어링 휠도요, D컷으로 요렇게 들어갔는데 뭔가 이렇게 스포티하면서도 이 D컷 핸들이 좋은 점, 차주가 다리가 길어도 다리에 이렇게 걸리지가 않아요. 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저는 이렇게 핸들이 원형이건 네모나건 걸려본 적이 없거든. 근데 뭐 다리 긴 사람들은 뭐 이게 편하다고 합니다. 부럽다. 자, 여기 필러 부분을 보면은 A pillar 부분 성형을 해놨어요. 되게 예쁘게 해놨다. 저는 요 A pillar 부분이 실내에서는 가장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은 못 느끼시죠? 저는 지금 차 탈 때부터 딱 도어 열자마자 향이 너무 좋은 거야, 차가. <laughs> 그래서 봤더니 잡았다, 요놈. 요 조수석에 목베개가 있는데 이게 뭐냐. 이제 옆에서 여자친구가 이렇게 오빠는 운전을 너무 편안하게 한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지 않게 이렇게 목을 이렇게 딱 가눠주는 거거든. 근데 보니까는 화장품도 이만큼 묻어있고 우리 차주분이 여자가 있다. 그래서인지 역시 여자 있는 남자들의 차는 냄새도 좋다. <laughs> 진짜 차의 향이 왜 이렇게 좋아. 자, 오늘은 세련된 차주의 더뉴 쏘렌토입니다. 뿅!
얘야, 너 괜찮니? 너 이 정도면 그냥 바닥에 얹어놓은 것 같은데? <laughs> 제가 정말 수많은 바닥차를 보여드렸지만 이 차는요, 바닥에 그냥 이렇게 약간 얹어놓은 느낌의 차량입니다. 더뉴 쏘렌토 2019년형 차량이고요. 디젤이에요. 중복 투자 없이 2천만 원가량을 튜닝 비용으로. <laughs> 예? 네? 뭐라고요? 자, 전체 wrapping은요. 이거 색깔이요, 되게 어렵다. 타이니봇 Space Candy Gray to Purple. 연보라색인데요. 이게 투톤이에요. 그래서 햇볕에 요렇게 보면은 밝은 비둘기 그레이색, 그리고 요렇게 보면은 보라색. 그래서 상당히 오묘하면서도 이게 야하지 않은데 유니크해. 튀지는 않은데 예뻐. 차 색깔이 일단 굉장히 오묘하고요. 그리고 All New 쏘렌토 제스트댐을 가공을 해서 달아놨어요. 여기에다가 전차종 lip댐, 그리고 세로 그릴에다가 그릴 LED까지 해서 앞모습을 완벽하게 꾸며놨고요. 야, 안개등 디테일하며, 근데 일단은 <laughs> 애가 바닥에 이렇게 <laughs> 앉아있는 게 상당히 독특합니다. 극단적인 바닥차 에어서스 보시죠. 뿅. 에어서스는 언제 봐도 재밌어요. 근데 얘는 진짜 극단적으로 쑥 내린다. 자, 줌피티드 2채널 기본형 에어서스를 해놨고요. 휠은 웨지크란치 위발 스타일 19인치 휠을 달아놨고요. 브레이크는 앞에는 네오테크 4P, 뒤에도 4P에 확장까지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사이드 미러, 이 뿔미러 있잖아요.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? 예전에 그 공구리 기억납니까? 직접 성형했다는 그 차주, 그 차주분이 또 요 차도 손을 댔네. 아니 정말 이 쏘렌토들은 서로서로 거미줄처럼 연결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요쪽 사이드 스텝 부분에도 2단으로 요렇게 해놓은 거 눈에 띕니다. 이게 보면은 야, 씨, 야, 이거 말을 참 하고 싶지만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. 진짜 지금 mudguard가 땅을 뚫고 들어갔어. <laughs> 바닥에 완전히 붙어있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. 뒤로 가시죠. 뿅. 양말을요 머리에 쓴다면 여러분 그거는 모자입니까 양말입니까? <laughs> 아니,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요? 여기 밑에 보시면은요, 제스트 리어댐과 프론트댐을 같이 붙여놨어요. 요 앞에 요거 있죠? 요거 제일 밑에 거. 요 밑단이 지금 프론트댐이거든요. 프론트댐을 뒤에다 붙였어. 그럼 이거는 리어댐이야, 프론트댐이야?
양말을 머리에 쓰면 모자야 양말이야. 약간 요런 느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에다가 순정 듀얼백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사실 이 쏘렌토는 이 멜빵휠이 되게 잘 어울려요. 뒷모습이 진짜 잘 어울려요. 그래서 RSW 멜빵 윙까지 요렇게 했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차주분이요, 좀 멋을 많이 낸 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진짜 이 차가 약간 튜닝빨 잘 받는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중복 투자 없이 2천만 원. 어디다 썼나 오늘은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비싼 건 다 해놨네. 오디오 튜닝하고 일단 에어서스 해놨고 이랬으면 돈 좀 들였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의 차량도 튜닝끝판왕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카톡 이아나TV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. 너무너무 추운데 야외에서 함께 고생한 우리 차주분 좋은 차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날씨 많이 추워요. 도로도 꽁꽁 얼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감속 운행 이 정답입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 안녕. 뿅! 추워.